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4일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월 60만원대에 탈 수 있는 장기 렌터카입니다. 이제 이 장기 렌터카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제 월 40만원, 50만원, 60만원대 요때 이제 탈 수 있는 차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차인데요. 근데 요즘에는 이 이제 그 차량 가격들이 좀 올라가고 옵션들이 이제 굉장히 다양해지다 보니까 월 60만원대의 차들이 그 중에서도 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 60만원대에 탈 수 있는 장기 렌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그 월 60만원대에 탈 수 있는 장기 렌터카를 한번 보시면은, 일단 조건은 이제 48개월, 60개월 조건이고 초기 비용이 안 들어가는 조건입니다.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가장 계약을 많이 하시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행거리는 연 2만 킬로로 정했고요. 정비는 불포함일 때, 요 컨디션일 때 월 60만원에 해당되는 차들은 어떤 차들이 있을까? 그래서 가격대는 보통 60만원대는 한 3,500만원부터 한 4,100만원대 차들이 이제 60만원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랜저 K7의 가솔린 상위 트림 차들, 그리고 그랜저 K7 하이브리드, 그리고 쏘렌토 싼타페의 상위 트림 차들, 그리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제 인기가 많은 카니발의 상위 트림, 그리고 이제 펠리세이드의 가솔린 하위 트림이 이제 요 60만원대의 장기 렌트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요 60만원대 장기 렌트 리얼 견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이제 그랜저 하이브리드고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기본형이 이제 프리미엄입니다. 3,812만원이고 이제 48개월에 가장 계약을 많이 하시는 조건인 초기 비용 없이 월 67만 5천원. 요게 이제 48개월 기준이고, 60개월 견적을 한번 보시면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62만 3천원. 그리고 이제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입니다. 그 다음 등급이죠. 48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했을 때 월 68만 8천원. 그리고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월 63만 3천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프리미엄 초이스 이제 다음 등급은 이제 70만원대 좀 넘어가더라고요. 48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서 그거는 70만원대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이렇게 60만원대에 타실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견적 한번 살펴보시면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이제 SUV 최초로 이제 하이브리드 이런 중형 SUV 중에 들어왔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데요. 프레스티지 등급이 3,534만원, 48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60만 5천원, 또 프레스티지 등급 3,534만원짜리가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56만 4천원, 또 이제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제일 최상위 등급이죠. 그래비티 등급입니다. 시그니처보다 위가 그래비티인데 기본 차량가가 4,240만원입니다. 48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69만 8천원, 딱 거의 커트라인에 들어오죠. 그리고 60개월 조건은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65만 4천원입니다. 그래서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60만원대에 타실 수가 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다음 견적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카니발. 카니발의 이제 좀 상위 트림이고요. 노블레스 등급 3,710만원. 이게 이제 디젤 9인승 기준입니다. 디젤 9인승이 가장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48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월 62만 5천원, 또 노블레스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58만 3천원, 그리고 최상위 트림이죠. 시그니처 등급 4,105만원짜리가 4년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월 68만원, 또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63만 3천원입니다. 그래서 카니발도 이제 이 옵션이 들어가는 상위 트림도 60만원대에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펠리세이드인데요. 펠리세이드가 기본 차량가가 가솔린 기준으로 익스클루시브 모델이 3,573만원입니다. 4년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월 62만 7천원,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58만 3천원. 그리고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은 가솔린 기준으로 4,113만원이 이제 기본 가격이고요. 4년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월 69만 9천원, 또 4,113만원짜리 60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면 월 65만 3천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프레스티지 다음이 이제 여기 뭐죠? 다음 등급부터는 이제 70만원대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펠리세이드 가솔린의 하위 트림도 60만원대에 가능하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60만원대 장기 렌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렌트마이카 직통 상담전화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고, 우리 고객님들의 이제 그 경제 사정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더 타이트한 상담을 해드릴 걸 약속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월 70만원대에 탈 수 있는 장기 렌터카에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